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성직자들의 수호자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축일입니다. 어, 여기는 지금 토요일 오후인데요. 어제 성 토마스, 토마스 사도 축일이었잖아요. 저녁 기도 전에 이제 신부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 신부님들 중에 인도 신부님이 한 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성 토마스 사도가 인도에 와서 선교하고 그러면서 가톨릭이 시작됐다라는 어떤 이야기들을 나눠줬었고요. 어, 나아가서 한 신부님이 저에게 여쭤보시더라고요. 음, 한국은 어떻게 해서 어떤 성인에 의해서 어떤 선교사에 의해서 가톨릭이 전파됐냐라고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당당하게 말씀했습니다. 어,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한 나라가 있다. 그 나라는 선교사들의 영향 없이 평신도들이 스스로 신앙을 받아들인 나라. 그게 바로 한국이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신부님들도 이제 아, 맞아. 그 얘기 예전에 들은 것 같아. 그러면서 어, 그렇구나. 막 이렇게 되게 놀라는 눈치였었거든요. 어떤 선교사나 어떤 성인의 업적 없이 평신도들이 신앙을 직접 받아들이면서 이제 가톨릭 신앙이 시작된 어떤 한국의 역사를 보시면서 그분들도 놀라셨죠. 그분들의 놀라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조금 의기양양해지더라고요. 어, 한국이 이런 나라야. 어? 유일한 나라야. 세상에서 유일하게 신앙을 우리가 받아들인 나라야. 라고 하면서 제가 또 덧붙였죠. 어, 우리는 이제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가 첫 번째 사제이고 그 외에 많은 성인들이 있는데 그 성인들은 다 순교자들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해서 한국의 순교의 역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왜 이렇게 제가 뿌듯해지고 어깨에 이렇게 뽕이 이렇게 올라가는지 <laughs> 아마 신부님들도 그런 걸 느끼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자만하고 있다. 우리 한국 순교자들이 자신의 삶을 봉헌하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이 땅에 당신들의 피로써 복음의 씨앗을 심어놓으신 그분들의 업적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즉 저는 그들처럼 순교 신앙의 삶을 제대로 일상 안에서 살아가지 못하면서 그들의 업적만을 자랑하면서 제가 그들이 받은 보상을, 업적을 꼭 제가 받은 마냥 의기양양되고 있는 모습, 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부 프란치스코의 권고 육 번 주님을 본받음이라는 대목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스스로 겸손해지고 부끄러워진 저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오늘은 사부 성프란치스코의 권고 제육 번인 그리 주님을 본받음 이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 여러분, 우리 모두 당신 양들을 속량하기 위해 십자가의 수난을 감수하신 착한 목자를 바라봅시다. 주님의 양들은 고통과 박해, 모욕과 굶주림, 연약함과 유혹, 그리고 다른 갖가지 시련 가운데 주님을 따랐기에 주님한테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업적을 이룩한 분들은 성인들이었지만 우리는 그들의 업적을 그저 이야기만 하면서 영광과 영예를 받길 원하니 이것은 하느님의 종들인 우리에게 정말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꼭 사부 성프란치스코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참 자랑스러운 일이죠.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우리가 그런 순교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것, 이 세상에 특히 캐나다에서 선교사로 살아가면서 한국의 역사를 그리고 우리의 선교, 우리의 순교 신앙을 그들에게 알려주는 거 참 뿌듯하고 좋은 일인데, 제가 어깨 뽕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사부님의 이 말씀을 떠올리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눔을 합니다. 어, 이 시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성 프란치스코가 인노첸시오 삼 세로부터 구두로 수도회 규칙을 이렇게 받은 이후에 많은 그 당시 새로운 복음화 운동에 교회의 쇄신에 참여하고자 하는 많은 이들이 프란치스칸 무브먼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약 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면서 프란치스코는 끊임없이 선교에 대한 열망을 꿈꿔요. 선교라고 한다면은 사라센들에게 가는 선교인 거죠. 즉 이슬람인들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순교를 당하는 것. 이게 프란치스코의 어떤 삶의 목적이었고요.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사라센들에게 가기 위해 약 세 차례 노력을 하지만 한 번은 풍랑을 만나서, 한 번은 병에 걸려서, 한 번은 보좌 주교의 권유로 안 가게, 못 가게 됩니다. 그래서 순교사로, 순교자로서의 꿈, 선교사로서의 꿈은 어떤 실현을 하지를 못했죠. 물론 이 선교라는 말은 다른 이들, 민족들 가운데 나가는 선교를 말합니다. 하지만 약 천이백이십 년경에 모로코로 떠난 다섯 명의 우리 프란치스칸 형제들이 그곳에서 선교를 당해요. 순교를 당해요. 사라센들에게 목숨을 빼앗기면서 그 소식이 이제 유럽에 있는 프란치스칸 형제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프란치스칸의 역사가 약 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었고요. 제가, 어, 다른 강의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때 당시에는 많은 복음화 운동, 즉 교회의 어떤 어, 교회에 반대하면서 일어났던, 교회를 비판하면서 때로는 교리까지도 바꿔가면서 일어났던 이단 운동들, 즉 발도파와 까따리파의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프란치스칸들이 그 대중설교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각 지역의, 어, 주교님들이나 교구사제들로부터 조금 눈총 아닌 눈총을 좀 받고 있었던 시기예요. 즉 저들이 이단인 아닐까? 그런 염려들을 갖고 계신 거죠. 우리 교구 내에서 저렇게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 설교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인가? 어떤 그런 염려를 하고 주시하고 있던 찰나에 프란치스칸들은 그런 따가운 눈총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우리 프란치스칸들 가운데에 순교자가 있기를 바랬었고, 마침내 모로코에서 다섯 명의 순교자를 냈다라는 소문을 듣고 형제들이 이제 자랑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거기에 우리 사부 성 프란치스코께서 이 말씀을 쓰지 않으셨을까라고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즉, 성인들이 업적을 이룩한 분들은 성인들이지만, 그 우리 형제회의 다섯 순교자들이지만 우리는 그들의 업적을 이야기하면서 영광과 영예를 우리가 받기를 원하는 당시의 형제들의 인간적인 모습들, 그 모습을 경계하면서 사부 성 프란치스코가 형제들에게 이런 권고를 쓰신 것이죠.
사실 프란치스코가 주님을 본받음이라는 챕터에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작은 형제회가 나아가야 될 삶의 중심, 핵심은 바로 주님을 본받는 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즉 자신의 양들의 속량을 위해서 스스로 고통과 희생, 수난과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삶을 본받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작은 형제들 프란치스칸이 살아야 할 삶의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프란치스코가 두 번째 문단에서, 문장에서 얘기하듯이 주님의 양들은 고통과 박해, 모욕과 굶주림, 연약함과 유혹, 그리고 갖가지 시련 가운데 주님을 따랐다. 그래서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즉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증거하기, 증거하다 보면은 사람들로부터 박해와 미움, 멸시, 그런 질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견디고 이겨내고 시련을 받아내고, 이 모든 목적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살았던 인류 구원의 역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면서 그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에게 사부 성 프란치스코는 권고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기념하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한국의 첫 번째 사제이면서 순교자이시죠. 그분이 정말 그분의 피와 땀을 흘려서 증거하고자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삶, 우리 또한 그분의 삶, 더 나아가서 많은 한국 순교 성인들의 삶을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르다 보면 맞닿게 될 수난과 고통, 사람들로부터의 비난, 질투, 미움, 이런 상황들 안에서도 끄끈 꾸꾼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하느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그 모든 시련을 견디고 극복해 나간다면은 우리 또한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음을 선교, 선포하고 세상에 나아가서 모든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목표이고요. 삶의 핵심적인 신앙인으로서의 삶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우리가 오늘 기념하는 김대건 안드레아 성인과 많은 순교 성인들의 업적을 보고 우리가 어깨에 뽕을 집어넣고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그분들의 삶을 본받아서 순교의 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의 삶을 따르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멘.